야곱이 죽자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이 반드시 자신을 죽일 것이라는 확신에 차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용서할 수 없는 패륜을 저질렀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요셉의 형제들은 자신들의 죄를 스스로도 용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저질러온 범죄와는 정반대되는 이해할 수 없는 용서와 환대를 받아왔습니다. 형제들은 이것이 요셉이 아버지를 향한 최소한의 예의를 지키는 것이라고 여기는 것 외에는 이 은혜를 해석할 다른 이유를 찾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아버지가 자신들을 용서하라는 부탁을 했다고 말합니다. 그조차도 요셉을 대면할 용기가 없어서 전가를 보내어 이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 어디에도 야곱이 그런 말을 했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높은 확률로 어쩌면 야곱은 몰랐을 수도 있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분명한 것은 형제들이 이 말을 지어냈다는 것입니다. 형제들의 요셉의 복수에 대한 공포는 우리의 상상 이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요셉의 형제들은 자신의 죄악을 너무 뼈저리게 인식했고 또 동시에 요셉의 용서를 이해하지 못했으며 자신을 용납할 수도 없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요셉은 눈물로 자기의 진심을 보여줍니다. 요셉의 진심은 또한 하나님이 보증이 되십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역사의 도구로 쓰였기 때문이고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붙드심의 은혜 안에 있었다는 사실을 요셉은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향한 형제들의 용서할 수 없는 죄악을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도리어 요셉을 훈련하는 도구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향한 형제들의 폭력을 변화시켜 형제들을 향한 용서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도리어 많은 백성을 향한 구원과 새로운 길을 예비하는 하늘의 축복이 되게 하시고 놀랍게도 그것은 이 세상을 향한 구원의 도구가 되게 하셨습니다. 오직 요셉만은 그 고난의 현장 가운데 헤아릴 수 없는 은혜를 이해하는 자가 되고 또한 이해할 수 없는 용서를 베푸는 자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늘 인생에 아픔이 많고 뜻하지 않은 상처를 주고받으며 살아갑니다. 대놓고 죽이려고 작정한 사람들이 주변에 많고 또 때로는 그들이 간도 쓸개도 빼먹으려고 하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세상 사는 게 더럽고 또 치사하고 괴로울 때가 너무 많습니다. 사람 없는 산골에 들어가서 유유자적하고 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을 때가 참 많습니다. 자연인이나 야생 서바이벌 프로그램들이 유행하는 이유일 겁니다. 사람과 부딪히는 것보다 차라리 야생에서 뱀을 만나고 곰을 만나고 멧돼지를 만나는 것이 차라리 더 행복해 보입니다. 이런 세상과 사람에 대한 회의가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을 썩게 합니다. 그러나 오늘의 말씀을 붙들고 보니 그래도 살아볼만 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은혜와 역사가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훈련이요 인생의 과정이라고 하시니 우리에게 행하는 이 세상의 죄악과 패악 또 폭력의 역사가 도리어 우리를 성숙하게 하고 폭력을 용서와 화해로 바꾸어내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려는 것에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니 도리어 놀라게 됩니다. 오늘 보여지는 것은 나를 향한 공격과 내 아픈 마음의 신음소리뿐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깨어짐이 도리어 상상할 수 없는 영광과 은혜를 드러내는 자, 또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삶의 깊이를 만들어낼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보여지는 것 아무것도 없는데 이 말씀을 의지해 보니 당신을 의지하여서 이 감옥 같은 삶을 살아보겠다는 생각과 마음이 솟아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감방의 요셉처럼 앞이 보이지 않는 이 깊은 터널을 당신과 함께 한 걸음 나아보겠다고 기도하게 되기 시작합니다. 요셉은 형제들을 향하여, 그리고 형들만이 아니라 그 가족까지 부양하겠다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앞두고서는 그 형제들을 불러다가 이 땅을 만족하지 말고 살아갈 것을 당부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게 합니다. 또 누가 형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죄 많은 형들은 더 이 요셉보다 더 오래 사는 것 같습니다. 요셉은 고생하다 더 일찍 죽는 것 같아서 억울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고난의 인생을 요셉처럼 살아보겠다고 다짐하면서도 이 요셉의 모습을 보고 또 요셉 형제들보다 일찍 죽는 요셉의 모습을 보니 이 정도까지 용서하고 사랑하고 심지어 책임져야 하는 것인가 생각해보면, 여러분, 막상 그 자리까지는 가고 싶지 않고 또 그런 인간들에게 이런 최상의 사랑을 제공한다는 것이 못내 손해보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뒤틀립니다. 우리는, 그리고 저는 상대방의 모습에 따라서 용서의 수준을 정하고 싶어 합니다. 내 안에 살아있는 한없이 작은 나를 속상하지만 보게 됩니다. 저 정도까지 베푸는 자가 되려면 또 얼마나 깨어지고 부서지고 또 얼마나 오랜 시간 다듬어져야 하는 것일까 생각하니 아득해집니다. 하나님은 나의 얄팍함까지도 오늘 드러내고 계십니다. 사실 요셉같이 되고 싶은 것이 아니라 고난 없는 평안을 누리고 싶어 했다는 것을 하나님은 드러내십니다. 고통은 면하고 싶고 사실 축복은 많이 누리고 싶습니다. 이 자리까지 들어서니 이제 드디어 하나님과의 씨름이 시작되었습니다. 내 안에 숨어있던 욕망과 하나님의 뜻이 씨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나를 꼭 예수까지 만들어내실 필요는 없습니다. 꼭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맛보고 가시에 찔리고 배반당하고 옷 벗김 당하고 배신 때림을 당해야 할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나를 향한 훈련의 강도는 제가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 선을 넘지는 말아 주십시오. 훈련은 이 정도까지면 충분합니다. 더 이상은 넘어오시면 곤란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헌금도 하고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또 때로는 금식도 해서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하나님을 달래기도 하고 하나님을 협박도 해봅니다. 살면서 느끼게 되지만 그런데 하나님은 도무지 꿈쩍하실 분이 아니고 꿈쩍도 하질 않습니다. 도리어 우리를 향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하셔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나를 향하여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따라오라고, 그리고 십자가를 안 지면 심지어 내 제자 아니라고 협박까지 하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이라면서요. 생명의 강이 내 속에서 흘러 넘치게 하겠다면서요. 도리어 하나님은 나를 쥐어짜셔서 내 안에 있는 온갖 오폐물들이 다 쏟아져 나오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내 안에 온갖 악다구니가 쏟아져 나오고 잘도 감추었던 오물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어쩌면 요셉의 14년, 15년의 세월들이 하나님과 씨름했던 그런 시간들은 아니었을까. 꿈쩍도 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보며 이제 조금씩 기대가 되기 시작합니다. 내 생각대로 내 한계대로 움직이고 여러분 또 그렇게 반응하는 하나님이라면 나의 삶과 내 삶의 결국은 결국 내 상상 이상을 넘지 못했을 것입니다. 고집불통이요 엉덩이에 뿔난 소처럼 이리저리 들이받고 사는 나를 하나님은 하늘의 어린 양으로 기어코 바꾸어 가시겠다고 말씀하시니 어떤 내가 되어 있을까? 또 내 삶은 어떤 역사로 쓰여지게 되고 내 삶의 자리에는 어떤 하나님의 화해와 화합과 평화의 역사가 써지게 될까? 하나님은 이런 나를 통해 대체 어떤 역사를 써내려가고 싶은 것일까? 여러분, 이제야 비로소 기대되고 소망이 되지 않습니까? 앞으로도 우리는 하나님과 끊임없이 씨름하게 될 테지만, 그러나 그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소망 그리고 꿈을 꾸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 맛을 진정으로 맛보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아는 자가 되는 그날이 온다면, 지금은 도무지 되어지지 않는 이 요셉의 용서와 이 요셉의 용남의 자리와 은혜의 자리까지 우리가 마침내 서게 되지 않겠습니까? 저도 그날엔 요셉처럼 용서하고 화해하고 그리고 수용하는 자가 되어 있을 거라는 소망을 갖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두 아들은 원수지간이 되었습니다. 이삭의 두 아들도 원수가 되어서 평생 만나지 않는 관계가 되었고, 이 아브라함과 이삭의 두 아들들은 오늘날까지도 싸우는 전쟁을 치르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화해와 분열의 역사를 야곱의 아들들은 하나님과 함께 새로운 화해와 평강의 역사로 마무리합니다. 고난 많았던 유다와 그리고 요셉을 통해 하나님은 창세기가 분열의 역사가 아니라 화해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가 되게 하셨습니다. 창세기는 인류의 첫 시작을 알려주는 책이 아니라 마침내 이 땅이 어떻게 되어질지를 보여주는 인류의 마지막을 향한 하늘의 비전이 숨겨있는 하나님의 이야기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창세기의 비전이요, 마침내 인류 역사 가운데 일어나게 될 유대인과 이방인의 하나됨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역사 가운데 곳곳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이 평화의 이야기를 이루어낼 사람으로 여러분과 저를 그리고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기대되지 않습니까? 이것이 우리를 향한 부르심이라면 우리의 삶은 감옥에 갇히고 고난에 깨어지는 구질구질한 삶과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드라마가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 인생의 진정한 주인공이 되어 있을 겁니다.